설화수의 혁신적인 신제품 에센셜 데일리 세트 자음 2종을 만나보세요. 이 세트는 피부 본연의 건강과 활력을 되찾아주는 특별한 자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매일 아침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
Artlist.io.
부드럽고 산뜻한 텍스처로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 없이 산뜻한 마무리를 선사하며 피부 장벽을 강화해 외부 자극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매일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세트 구성으로 피부 고민에 맞춰 맞춤 케어를 할 수 있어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인 피부 관리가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화수만의 자연 유래 성분과 과학적 배합으로 피부에 건강한 광채와 생기를 더해줄 이 제품은 피부에 활력을 주고 싶거나 매일의 피부 관리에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